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수요일에는 우리 수요 치유 집회가 있죠. 지난 수요일에는 어, 이천이십육 년 첫 수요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구하고 간절히 기도하며 특별히 한 해를 시작하는 마음으로 영적인 권세, 영권을 가진 주의 백성들이 됩시다. 야고보의 말씀을 통하여서 간절히 기도하며 엘리야가 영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시대를 밝혔던 것처럼 야고보 장로가 엘리야의 기도를 배우고 기도의 무릎, 낙타의 무릎이라는 별명까지 가졌던 것처럼 우리들도 기도하여 영역을 가지고 영적인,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이 새해를 복되게 살아갑시다. 이런 것들을 배웠어요. 기억하시리라 믿습니다. 이제 또 오늘도 함께 모여 예배하며 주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 아침에도 말씀 묵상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는지, 왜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는지 그 마음과 동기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가장 아프고 잔인하고 힘든 형벌의 고통이었습니다. 살이 찢어지는 채찍, 손과 발에 박히는 못, 사람들에게 당하는 조롱과 모욕, 그리고 하나님께 버림받는 영적인 고통까지도 더해지는 십자가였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그 자체로 혹독한 고난이었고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아픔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십자가의 고난과 수치와 모욕을 모르셔서 그 길을 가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아시고도 그 길을 가셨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의 배신을 아셨습니다. 가까웠던 제자가 은삼십에 주님을 팔 것도 아셨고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제자들이 부인하고 도망갈 것도 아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가셨습니다. 조롱을 하셨습니다. 네가 진짜 왕이면 내려와 보라. 비웃은 소리를 들으셔야 했고요. 심지어는 같이 못 박힌 한편 강도조차도 그렇게 예수님을 조롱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셨지만 또 다른 한편 강도를 구원하시는 주님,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그것을 위하여서도 십자가를 지시는 분이셨습니다. 채찍과 못 박힘과 온갖 고통을 다 아셨습니다. 육체가 찢겨지고 피를 흘릴 것을 아셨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이기에 우리 주님은 그 길을 가셨습니다. 하나님의 버림받을 것도 아셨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렇게 외치시는 순간이 올 것도 아셨어요. 그렇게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길을 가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앞에 기쁨이 있다고요. 그 앞에 기쁨이 있다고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예수님은 고통만 보신, 보신 분이 아닙니다. 고난만 보신 분이 아닙니다. 실패를 보신 분이 아닙니다. 좌절과 낭만과 불안과 두려움과 이런 인간적인 어떤 감정을 앞세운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그 십자가 너머에 있는 참 기쁨을 보셨습니다. 그 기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쁨이요, 잃어버린 죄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기쁨이며, 우리를 구원하여 자녀 삼으시는 그 기쁨, 죄로 인하여 영죽은 인생들을 다시 살려내는 그 생명의 기쁨, 그것을 보셨기에 우리 주님은 그 길을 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너를 구원할 수 있다면, 네가 다시 살 수 있다면 나는 기꺼이 십자가를 질 것이며 십자가의 그 모든 고통과 수치와 모욕과 아픔을 감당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단순한 형틀이 아니죠. 저주의 상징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생명의 길입니다. 십자가는 구원의 과정입니다. 십자가는 영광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십자가는 실패의 상징이 아니라 승리의 선언이라는 사실이죠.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실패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 다시 보면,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말씀을 거역한 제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죄 가운데서 지옥 형벌을 받게 되는 그 거역한 자들을 생각할 때 얼마나 얼마나 낙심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끝까지 낙심하지 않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낙심할 이유들이 참 많지요. 기도해도 응답이 더딜 때가 있습니다. 도무지 안 이루어질 것 같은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상, 일들이 있어요. 왜 없겠어요? 관계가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건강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의 죄악과 거역을 다 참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 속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십자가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주님께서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으니 나도 신앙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님 되신 분들 아니면 뭐 조카를 생각하거나 어린 아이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어때요? 자녀를 포기할 수 있습니까? 포기할 수 없어요. 물론 과잉 사랑하고 포기하지 않는 것과 돌보는 것은 좀 다르긴 해요. 요사이 어, 부모님들의 너무 과잉 사랑이, 목사님들의 자녀 과잉 사랑이 세습이나 교회의 문제나 분란이나 다툼을 일으키는 모습들을 자주 보는데 이건 과잉 사랑이죠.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어떤 거예요? 자녀가 바른 길 가도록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혹시라도 몸이 아프면 내 몸을 떼어주는 한이 있더라도 자녀를 살려내는 것, 이것이 부모의 마음인 거예요. 제가 어, 우리 병원이 지금은 암센터가 지샘병원에 주로 있기 때문에 암 환자들을 거의 뭐 많이 볼 수는 없지만 어, 한동안 여기 있을 때는 어린아이들이 암에 걸려서 막 사경을 헤맬 때 부모들의 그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 상황을 들어보면 막 목숨을 바꾸고 싶어요. 막수, 바, 바꾸고 싶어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그 마음을 희미하게나마 보여준다고 믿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앞에서 가지셨던 기쁨은 바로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기쁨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최종 선언입니다. 어떤 선언요? 나는 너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한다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에도, 때로는 넘어질 때에도, 하나님을 잊고 살 때에도 우리 주님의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결심하십시다. 제 삶이 어렵고 힘들지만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살아계시고 나를 사랑하시기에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십자가는 우리 인생의 절망 앞에서 하나님이 찍으신 승리의 마침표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길을 끝까지 걸어가며 승리의 삶, 축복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에 다시 한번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자는 표현을 생각하며 특별히 예수님이 끝까지 십자가를 참으신 이유들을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십자가를 참으실 수 있었고, 배신한 우리들을 실망하지 않으시고 우리들을 위해서라면 십자가를 참으실 수 있었는데 그 사랑과 그 은혜로 우리들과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웬 은혜며 웬 축복입니까? 이 은혜와 이 축복에 감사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삶을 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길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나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심을 확실히 믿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십자가의 그 예수님 바라보며 오늘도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힘과 능력을 얻어서 힘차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로 풍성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수요 치유 집회에 함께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힐링 카페에 모일 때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힐링 카페 진정 치유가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의 영광과 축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백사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